골루트 하나 들고 왔습니다. 제가 얼마 전 대회를 쭉 봤는데 보면서 느꼈습니다. 나는 틀리지 않았다. 대회를 뛰는 선수들이 박스 안 크로스 루트를 정말 많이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저도 제 플레이, 그러니까 제가 가르쳐왔던 방식에 확신이 조금 생겼습니다. 오늘은 박스 안 크로스 딱 하나, 요거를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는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제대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왜 cutback이 아니라 크로스를 사용할까를 아셔야 돼요. 오래전부터 피파를 즐겨 했던 분들이시라면 크로스보다는 사실 제트에스 후 디디가 더 편하시고 익숙하실 거예요. 왜냐면 cutback이라는 골루트가 좋았고 되게 장기 집권을 했었죠. 근데 잘 생각해보면 그 당시에 cutback이 사기였던 이유, 그러니까 왜 사기였을까를 생각해보면 이유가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말도 안 되는 디디의 정확도, 즉 몸을 아무렇게나 보고 차도 다 들어갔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서 cutback을 어느 자세에서 받건 사실 이어만 진다면 백 퍼센트 골로 이어졌습니다. 두 번째, 공격수 에이아이예요. 공격수의 에이아이 설계 자체가 지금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예전에. 지금 영상을 보시면은 공격수들이 박스 안으로 쇄도를 자연스럽게 합니다. 수비수들도 같이 끌고 들어가죠. 근데 여기서 이제 주요했던 게 뭐냐면 잘 보시면 공격수가 다시 튀어나옵니다. 이거는 뭐 눌러서 이렇게 된 게 아니에요. 저 당시에는 수동 침투란 것도 없었거든요. 근데 에이아이가 알아서 수비를 벗겨내면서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cutback각이 자연스럽게 이쁘게 나왔었어요. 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첫 번째, 두 번째 이유 지금 다 존재할까요? 아니요, 다 사라졌어요. 디디가 너프됨에 따라서 우리가 원래 차던 그 슛각들 지금 몸방향 안 잡고 차면 소녀슛 나가죠. 그리고 두 번째, 공격수의 움직임이 지금은 어떨까요? 영상을 보시면은 예전과는 달리 그냥 박스 안에 라인을 지키면서 서 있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cutback을 메인 루트로 가져갈 이유 자체가 사라졌다는 거예요. 상대가 실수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드리블을 통해서 각을 강제로 만들어내지 않는 이상 cutback각은 자연스럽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즉 자의가 아니라 타의에, 그러니까 상대방 수비를 못했을 경우에 각이 만들어지는 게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할 때도 그렇고 실제로 제가 플레이를 할 때도 그렇고 cutback보다는 크로스를 선호하는 이유가 크로스는 자연스럽게 나오는 움직임, 자의, 내가 만들어낼 수 있는 각이라는 거죠. 그러면 영상들 한번 쭉 볼게요.
But we didn't know that yet. So if you want something to hold on to, gotta find it first. But here I am, 'cause I'm in Under palm trees, waiting for the summer, knowing there's nowhere to go.
제가 여기서 확실하게 각을 만드는 방법 하나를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조금 집중해 주세요. 일단 크로스가 올라가는 위치는 하프 스페이스, 즉 여기 센터백과 풀백 요 사이에서 크로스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헤더로 마무리하는 선수는 far post에 있는 선수가 되어야만 하고요. 수비수는 에이아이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포지션이에요. 이제부터 우리는 그걸 이용할 겁니다. 일단 수비수 에이아이의 기본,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여기 수비 수치를 보시면은 폭이라는 수치가 있어요. 여기 폭이라는 수치가 있다라는 거 자체가 수비수들이 모두 끈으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뜻과 동일하겠죠. 그러면 이것 때문에 선수들이 다 일정 간격을 유지하려고 해요. 자연스럽게. 두 번째로 알아야 될 수비수의 에이아이 움직임은 골대로부터 가장 가까운 선수부터 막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만약에 팔 번이 없고 육 번이 볼을 잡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일 번이 마크맨이 비었는데 사 번은 팔 번을 막고 있죠. 그럼 일 번은 어떻게 될까요? 그냥 계속해서 열려있는 게 아니고 사 번이 위로 점프를 뜁니다. 이렇게. 그래서 골대로부터 가장 가까운 일 번을 우선적으로 마킹하는 시스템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이용할 겁니다. 자, 일단 하프 스페이스에서 볼을 잡는 상황에서는 매치업 구도가 이렇게 잡힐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 상태로 등을 지고 드리블을 밖으로 칠 겁니다. 그러면 나를 마크하고 있는 이 수비수는 자연스럽게 저를 따라오게 될 거예요. 그럼 뒤에 있는 수비수의 위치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면 체감이 안 되시겠지만 이 수비수와 내 공격수 사이에는 간격이 생기게 됩니다. 왜? 나를 막는 수비수가 딸려 나왔기 때문에 일정 간격을 유지하는 수비수 에이아이 덕분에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이때 역크로스를 올리게 된다면 크로스가 내 선수의 진행 방향으로 날아가 이렇게 궤적을 그리게 되는 겁니다. 자, 이 크로스를 잘 보시면 이미 전진된 궤적으로 크로스가 가게 되고 공격수의 몸 방향은 정면이기 때문에 앞으로 바로 뛰게 될 것이고, 수비수는 공격수와의 간격도 어느 정도 벌어져 있는데 심지어 앞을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라 항상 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동작까지 유발할 수 있어서 미리 커서를 잡고 따라가는 게 아닌 이상 절대로 쫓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보통 이쪽에 있는 선수는 풀백이죠. 그렇기 때문에 풀백의 신장이 그리 크지는 않습니다. 이런 점들을 다 종합해서 결국에는 빈 허점을 노리는 크로스가 박스 안 크로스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넘어가서 이 크로스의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하프 스페이스로 진입을 해서 시도를 해야 돼요. 멀리서 올리는 크로스랑 하프 스페이스 안에서 올리는 크로스의 질, 그리고 루트 궤적 이런 게 다 다릅니다. 그래서 박스 밖에서 올리는 크로스 그리고 박스 안에서 올리는 크로스는 엄연하게 크로스각이 다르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하프 스페이스 안으로 진입을 해서 시도를 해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 하프 스페이스에서 상대 센터백을 내가 땡겨와야 돼요. 내가 안으로 들어가 버리면 상대 센터백은 움직일 필요가 없겠죠. 오히려 밖으로 빠져주면서 간격이 벌어지는 거를 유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 상대 수비수와 내 공격수의 간격이 벌어지는 거를 기다려줘야 돼요. 왜냐면 이 수비진이 되게 로봇처럼 움직이지 않습니다. 한 명이 내가 위로 드리블을 쳤어요. 그래서 오 번이 땡겨왔어요. 그러면 얘네들이 끈으로 묶여있다고 해서 전부 다 한 번에 올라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얘네가 움직임이 되게 서서히 움직여요. 조금 움직이고 그 다음에 조금 움직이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프 스페이스로 들어왔을 때 내가 크로스를 바로 올려버리는 게 아니고요. 내가 센터백을 끌고 나오고 그리고 나서 상대 수비수가 내 공격수, 헤더를 받는 선수에게서 멀어지는 것까지 확인을 해준 다음에 그 다음 크로스를 올려야지 성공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 크로스는 역크로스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게이지는 두 칸에서 세 칸 내지 요 정도 채워주시면 돼요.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되겠죠. 방향키는 무조건 대각선을 입력해 주셔야 돼요. 여기 이렇게 몸 방향은 위 혹은 앞대각을 바라봐 준 다음에 방향키는 앞대각을 유지해 주시면 된다. 그리고 마무리는 헤더를 받았을 때 디디보다는 D, 그리고 방향키는 무조건 니어 포스트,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D슛도 게이지를 너무 조금 채우시면 안 돼요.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 이것도 똑같습니다. 세 칸 채워서 나갈 것 같다? 안 나가요. 이렇게 채워도 충분히 들어가니까 칠십오 퍼센트 정도 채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박스 안에서 상대의 실수를 바라면서 혹은 개인 기량으로 상대를 무너뜨린 다음에 cutback을 넣는 것보다는 이렇게 박스 안으로 진입해서 오히려 크로스각을 만드는 게 훨씬 더 유리하고 편해요. 그래서 이번 넥스트필드 패치에 크로스가 너프가 되죠. 하지만 오히려 이득입니다. 더 천천히 높이 날아가기 때문에 공격수가 더욱더 프리하게 헤더골을 넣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다 남겨주세요. 제가 질문형 댓글에는 답글을 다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
아참, 올해부터는 일 대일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용 방법은 네이버에 크몽이라 치고 들어간 후 검색창에 창희라고만 치시면 나옵니다. 자세한 건 아래 댓글에 링크 올려놨으니 확인해주세요.